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 버려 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일 주일 예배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으로 성도여 기독교 안에서 우상을 제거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우리가 사는 세상을 어떤 의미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물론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으로 우리가 사는 세상에 관한 숨겨놓은 정보를 알려줍니다. 사탄이 하나님이 주인이신 세상의 세상 임금, 세상 주관자라고 알려줍니다. 온 세상이 악한 자 안에 처해 있다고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세상 주관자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주인이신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이 악한 자의 손아귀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 허락 없이는 될 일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된 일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 마귀의 소굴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세상은요, 탐낼 만한 좋은 것들이 지천으로 널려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입니다. 육신의 정욕은 육체적 즐거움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안목의 정욕은 눈으로 보는 즐거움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생의 자랑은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을 최고로 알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욕망과 자랑은 하나님이 이루시려는 영의 일과 반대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신 세상이 이런 마귀의 소굴이 되는데 하나님의 허락 없이 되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욕망과 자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세상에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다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기에 우상숭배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위의 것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땅의 것은 그와 반대로 세상의 욕망을 쫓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죄사함의 구원을 받은 성도는 옛사람은 이미 죽고 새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겉모습으로 보기에는 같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지만 기독교인은 세상에 속하여 땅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온 옛사람은 완전히 죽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아멘.
골로새서 삼 장 삼 절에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라.
생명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생각하는 것이 없습니다. 골로새 삼 장 사 절 오 절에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욕은 지나친 욕심입니다. 탐심은 필요를 넘어 지나치게 많이 가지려는 욕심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자기의 부족한 것을 채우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배고프면 밥을 먹고 싶은 마음과 같은 것이 욕구입니다. 그런데 이미 배가 부른데도 더 먹으려고 하면 욕구를 넘어 지나친 욕심, 탐식이 됩니다. 우상 숭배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게 여기거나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거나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소홀해지는 모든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모든 우상숭배는 그 사람의 욕심에서 출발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서 하나님보다 더 좋게 여기는 것이 생겨나고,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이 생겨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소홀히 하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디모데 전서 육 장 팔 절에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하나님은 성도가 본받게 하시려고 아굴의 기도를 잠언에 기록하셨습니다. 아굴은 신앙심이 깊었던 아버지 야게가 하는 것을 보고 배웠습니다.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나의 죽기 전에 주시옵소서. 곧 허탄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 마음이 생기거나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고 여호와가 누구야 라는 생각이 비치면 이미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돈을 사랑치 말라는 말이 예수 믿는 사람은 가난하게 살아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중히 여기지 말라는 말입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중히 여기면 우상 숭배자입니다. 앞에서 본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라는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 말씀 앞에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탐욕을 갖지 말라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 십 절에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우상 숭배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피조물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쁜 것입니다. 우상 숭배의 본질은 하나님보다 더 좋게 여기거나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거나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소홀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좋게 하지 않고 나를 좋게 하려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태도는 피조물로서 나쁜 태도이고 그 자체가 우상 숭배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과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이 땅에서의 모든 일을 마치시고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말씀하신 대로 구원받은 성도는 예수님이 행하신 그대로 말씀을 가르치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약한 것을 고쳐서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심을 나타내야 합니다. 이것만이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이 유일신이심을 나타내서 악과 마귀를 이기고 우상 숭배에 빠지지 않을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로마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안다는 기독교 안에 우상 숭배가 넘쳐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 말씀을 보는 느낌이 어떠신지요? 하나님을 안다는 기독교가 얼마든지 썩어 문드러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이 있다면 저렇게까지 탄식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저렇게까지 절망스러운 말을 쓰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 탄식과 절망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받아보고 하나님의 권능도 경험해서 하나님을 알았다는 말입니다. 출애굽 때 홍해가 갈라지는 어마어마한 하나님 권능을 경험하고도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기독교 안에 있는 심히 두려운 우상숭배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도와 성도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성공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독교 안에 하나님보다 귀하게 여기고 두려워하는 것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다 세기 어려울 만큼 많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높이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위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않는다는 말은 마귀의 일을 멸하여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심을 나타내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기독교가 온갖 종교와 친구처럼 연합하고 더러운 이단과 손잡고 사악한 사이비의 편을 듭니다. 기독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지도 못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져 멸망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썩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과 짐승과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만일 기독교가 지금처럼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높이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중히 여기고 하나님 영광보다 사람 영광을 더 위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대로 사람을 살리는 기독교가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기독교로 끝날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 버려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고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아멘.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 창조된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죽은 자를 살려내 세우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아멘.
기독교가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심을 나타내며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려면 사탄을 심판하고 마귀에게 억압된 사람을 살려내는 일을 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본을 보여 행하신 대로 해야 합니다. 기독교가 사람 우상, 돈 우상, 명예 우상을 멸하지 않고는 생명을 얻을 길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다니요. 우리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정말 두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치 않으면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모든 우상숭배는 탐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중히 여기고, 하나님보다 사람의 명예를 쫓는 우상숭배를 기독교 안에서 쫓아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 우상숭배를 끊어내는 일에 앞장서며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